오빠 이거 이름 뭐예요?
연기, 연기, 연기.
열기, 열기, 열, 열기, 열기. 오빠 뭐해요?
이거 요 회사에서 협찬해 준 거야, 이번에. 이게 뭐냐면 이 깔창이거든, 깔창? 신발 아래에 꼽는 깔창인데 닥터 69라고 해서 상당히 이거 기능성 깔창을 보내주셨어. 장화 속에다가 넣고 한번 신어보자고. 이게 쿠션이 상당히 좋대, 이게. 티타늄 원단에다가 양쪽에 이렇게 뭐 스프링이 이렇게 돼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한번 신어봐야 되겠어. 한번 신어보고 쿠션이 어떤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약간 좀 특이하긴 하다. 사이즈별로 이렇게 이제 칼로 잘라라고 이렇게 해놨네. 이거 우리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 이래서 장화 속에다 집어넣자고. 그 다음 이거 닥터 유 바로 핏, 이거는 종아리에 이렇게 종아리에 남자 여자 종아리에 이렇게 착용하는 거거든. 이거는 뭐 근육을 잡아준다 하더라고. 근육을. 그러니까 보조 근육인 거지. 그래서 겨울에 따뜻하고 그 다음에 근육을 잡아줘서 이제 일할 때 좀 이렇게 뭐랄까 종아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끔 일을 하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 라지랑 스몰 보냈어. 이것도 보니까 뭐 발명 특허 해가지고 뭐 낙상 방지라든가 근력 증가를 시켜준, 이것도 오늘 한번 착용 한번 해보자고. 착용 한번 해서 얼마나 좋은지 한번 껴보자 오늘. 자, 먼저 꽂아봐. 이거 스몰이니까 먼저 꽂아봐.
어떻게? 팔, 오빠.
발 이렇게 해서
와,
이렇게 바지를 올려.
이거 따뜻해요.
따뜻하고 이제 여기 근육을 잡아주는 거야. 근육을 보강해 주는 거지.
아, 이렇게.
안 들어가노? 오케이. 이렇게 해서 종아리 근육을 잡아주는 거지.
네.
약간 억수로 부드럽다, 그지? 약간 스타킹 좀 어때? 탱탱탱 당겨주지?
네, 맞아.
한번 신어봐, 오늘 일단 이렇게 해서.
와,
이렇게 신겨주는 사람 있어?
없어.
없지? <clears throat> 일할 때 편할게, 아마. 오케이. 오늘 이렇게 한번 신어보고, 이 잘라가지고 이 장화에 넣자.
잘라?
이 잘라야 돼. 신발 사이즈 맞춰야 돼.
이거, 이거 클 거? 음.
이거 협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잘 신을게요. 오늘 일단 한번 신어보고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니 하우스 안에 눈이 쌓여가지고 아주 잘하고 있어. 이렇게 밑으로 안 내려오고 저렇게 쌓이는구나. 눈을 주기적으로 털어줘야 되겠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임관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 하우스 문짝을 좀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일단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일단은 저 난로에 불 좀 피우고 시작하겠습니다. 금방 따뜻해지네. 연기 잘 난다. 먼지 많아. 마스크 쓰다. 아니면 저거 열어. 먼지 빨리 죽어. 문짝을 만들어 했는데 시영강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눈속에 파묻혀하고 찾을 길이 없네. 이렇게 해서 숯바지 숯을 여기 위에 올릴 거야. 이렇게 해서.
오빠 안경 쓰다.
조금 괜찮아요. 에이씨, 안 붙나 이거. 예.
이거 오빠.
어?
이거 아래.
오케이. 하지만 지금 늦었어.
그러면 이렇게.
늦었어.
<laughs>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들리겠네. 오케이.
คนเกาหลี똑똑해요. 용역
용접봉.
용역풍.
용접봉.
시간 많아.
<laughs> 이렇게 하라.
시간 너무 많이 걸린다.
아니, 아니. 다리 아파요.
이렇게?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laughs> 이거 힘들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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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옆으로 당겨야 됐잖아. 이렇게? 또.
어, 조심. 어, 조심. <laughs>
좋아, 좋아.
어.
좋아. 도끼가 녹슬어가지고, 씨.
<laughs> 예, 맞아.
도끼가 이거 갈아야겠다, 야.
맞아요.
갈아야겠다. 도끼를 그라인더에 대충 갈았어, 이렇게. 대충 갈아왔어. 오! 한방 콜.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아, 잠깐만. 그렇게 하다, 라오스 이렇게 하다.
라오스 어떻게 해?
라오스 이렇게. 손 이렇게.
그게 낫겠다, 야.
네. 모든 사람 이렇게 똑같이.
라오스 그렇게 잘라?
네.
그래, 그게 낫겠다. 훨씬 낫겠네.
정말.
오, 그게 훨씬 빠른데?
네.
안전하고?
네.
좋아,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줘봐.
어때요?
이게 낫구나. 아, 도끼보다 이게 낫네.
싸.
다리 아파요.
아, 발 아프다, 이거 참.
<laughs>
이렇게. 이거 흘렀다.
네. 어때요?
흘렀다. 라오스 방식으로 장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라오스 방식 장작.
한국 사람 어떻게 오빠?
한국 사람?
잘라.
한국 도끼로 하지, 도끼로.
Nope.
한 번. 어우.
조심해요.
아. 아.
힘 많아. 지금. <laughs>
됐어, 이제.
와, 여러분. 오빠, 이거 이름 뭐예요?
연기.
열기.
연기.
열기.
연기.
열, 열기. 열기. 와, 이렇게. <laughs> 안에 공기 없어요. 위, 열기. 아, 만약에 안에 있어요. 공기 없어요. 빨리 죽어. 아,
후.
너무 많이 맵다.
아.
<laughs> 안에 들어가봐. 아, 진짜 내가 완전 구름이다. 비닐하우스 안에 구름이야, 구름. 역시 구름. 구름이야, 구름. <laughs>
수고.
이렇게 해서, 딱. 그래서 기름 발라갖고 이렇게 싹 닦아보면 멋진 난로 겸 바비큐 통이 되는 거지.
라오스보다 이렇게.
멋지지?
안 먹어.
어?
안 먹어.
안 먹는다고?
네, 이거 하자. 위험해요. 먹어, 아, 음식 먹어 했어요. 근데 수고.
아, 이렇게 해서 음식 안 먹어, 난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렇게.